별아. <laughs>
한국 일본도 준비합니다.
네, 두 감독의 생각이 네, 좀 같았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고영준을 빼는군요.
네. 이렇게 되면 고영준 선수가 주, 어, 빠지고 이강인 선수가 센터로 들어가고 송민규 선수가 이강인 선수 어, 위치로 들어갈 가능성이 좀 있고요.
네. 네. 아, 정우영도 빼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정우영 빼고 홍현석 들어갑니다.
자, 송민규를 왼쪽에 놓겠죠. 네. 자, 이렇게 되면 이강인 선수는 그대로 그 위치에 있고 자, 중앙에 홍현석, 정호영, 백승호 선수 조합으로 어, 조합이 이루어지겠습니다.
네. 네. 자, 일본은 삼 번에 요시다를 뺍니다.
네.
그리고 이십이 번에 세키네 선수가 들어가고요.
똥별이 치킨 먹으면 안 돼.
아, 그리고 공격수 바꾸네요.
이놈의 이놈, 별아.
아유카와가 들어갑니다.
응? 너 저번에 치킨 먹어가지고, 별아. 응?
대회에서 골 기록을 하고 있는
치킨 먹어서 토했잖아, 그치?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냐고. 그렇게 해말, 해맑게 웃으면 다냐고.
저는 뭐 주겠다는 생각 같아요.
똥별이야. <laughs>
네. 타이밍이 어, 것 같습니다.
더워? 더워? 더워, 별이? 응? 아이, 안 돼. 치킨 안 돼.
넘겼습니다.
안 돼, 똥별이. 안 돼. 별아, 안 돼.
이천십팔 년 연장까지 갔었는데 오늘은 과연 또 어떨지.
안 돼요, 아이씨. 이놈의 아저씨. 안 돼요.
이 대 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안 돼요.
영 점 일 점 상황에서 주도권을 갖고 있는 고요.
안 돼요. 별이는 별이 먹을 수 있는 거 줄게, 엄마가.
확실하게 좀 전환을 주면서
일로 와봐. 별이 먹을 수 있는 거 줄게요.
상대가 경기를 타이밍을 생각한 거죠.
네.
닭찌찌 먹자, 이거 닭찌찌, 별아.
선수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자, 공간 쪽을 찾아갑니다.
아, 좋아요. 그렇죠.
일로 와.
자, 끊겼을 때 끊어야
이거 줄게.
네.
상대한테 빠른 공격을 잘 밀어내고 있어요.
이거 줄게.
그렇죠.
이거 줄게.
이렇게 밀어나면 우리가 수비가 정비할 시간이
응? 기다려.
자, 우리 진영 쪽으로 갑니다. 아, 지금 십삼 번의 사토 선수가 최전방으로 자리를 바꿨네요. 교체 들어온 아유카와가 김효준 그 밑으로.
빨리 먹어. 안 먹을 거야?
좀 더 스피디한 선수들 앞쪽에 배치를 하면서 포고투도 나가겠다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어, 떨어졌다.
네.
먹었어?
자, 헤딩.
걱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격수를 투입을 공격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줄게, 일로 와. 응.
네.
박치범 선수가 워낙 또 공세가 돼 있었기 때문에 그쪽에 좀 손을 댔습니다. 일본.
너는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중원에서 이런 패스를 통해서 만들죠.
별아. 닭도 먹으면 큰일 나요, 아이씨. 잉?
자, 우리 진영으로 공이 넘어와 있습니다.
큰일 나요.
일단은 오늘 황두현 선수가 뭐 측면도 나왔는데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상당히 많이 흔들어 중앙에 측면에 이제 숫자적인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면서 잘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아이씨. 큰일 나요. 떨어졌다, 별아. 밑에 떨어졌어, 여기.
응.
자, 교체 들어온 세키네.
오른쪽 측면에서 상당히 공격적으로 올라와 있는 세키네 선수입니다.
세키네 선수도 이제 오버랩을 좀 많이 그 시키려는 이쪽 라인을 좀 공략을 하겠다는 어, 오희원 그 감독의 생각인 것 같아요.
잠시만요. 자.
네. 어, 십육 강전 또 어, 준결승 모두 어, 풀타임으로 출전했던 바로 세키네 선수인데 어, 오늘은 교체로 아마 어, 오희원 감독의 공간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응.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별아. 다 먹었네. 빠빵.
지금 이제 왼쪽에